전 이 사실을 제가 확인하고 검증했기 때문에 세일즈 성공 법칙을 만들었어요. 세일즈 공정은 제품을 생산하는 제조 공정하고 똑같습니다. 원재료를 제조 공정에 투입을 하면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제품이 생산되듯이 영업도 원재료를 세일즈 제조 공정에 투입을 하면은 프로세스를 거쳐서 정확하게 실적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저는 이 사실을 세일즈 현장에서 발로 뛰고 몸으로 부딪히면서 확인을 했고, 제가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수많은 영업인들을 성공시키면서 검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것을 정리해서 하석태의 세일즈 성공 법칙이라는 책도 썼습니다. 이 세일즈 제조 공정에 투입되는 원재료는 세 가지예요. Habit, ship, 테크닉이에요. 먼저 좋은 활동 습관을 만들어야 해요. 습관은 중간이 없어요. 의식적으로 좋은 습관을 만들지 않으면은 무의식적으로 나쁜 습관이 만들어져요. 제 경험에 의하자면은 딱 100일만 집중을 하면은 좋은 습관을 만들 수 있어요. 두 번째 요소는 ship이에요. Ship을 한마디로 표현하면은 당당함이라고 정의를 할 수 있어요. 내가 하는 일, 내가 판매하는 상품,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 당당해야 해요. 이 당당함은 어디에서 나오느냐? 자기 확신에서 나와요. 내가 확신을 가져야 그 표출이 당당함으로 나타나는 거거든요. 그리고 이 자기 확신은 자기 노력에 의해서 만들어질 수가 있어요. Ship은 배터리하고 똑같은 거예요. 지속적으로 자가 충전을 해야 해요. 세 번째 원재료는 테크닉이에요. 날리지와 스킬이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날리지와 스킬을 결합을 해서 고객이나 고객사의 마음의 문을 여는 키를 만들어야 합니다. 영업은 결과를 만드는 일이에요. 테크니컬 해야 해요. 이 세 가지 요소를 세일즈 제조 공정에 투입을 하면은 정확하게 실적이 만들어진다. 전 이 사실을 제가 확인하고 검증했기 때문에 세일즈 성공 법칙을 만들었어요. 하석태의 세일즈 성공 법칙은 의외로 간단해요. HST의 곱하기가 실적이에요. Habit 곱하기 10 곱하기 테크닉 이퀄은 P, 퍼포먼스 실적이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원재료를 habit 10, 10, 10, 테크닉 10을 투입을 하니까 실적은 1000의 실적이 나왔어요. 근데 habit 5, 10, 10, 테크닉 10을 투입하라면은 500의 실적이 만들어졌어요. 인풋에서 habit만 적게 투입을 했는데 아웃풋은 절반밖에 아웃풋이 나오지를 않았어요. 원재료를 HO, SO, TO를 투입을 하면은 125의 결과가 나왔어요. 인풋은 절반의 인풋을 했는데 아웃풋은 8분의 1의 아웃풋이 나온 거예요. 만일에 원재료를 20 곱하기 20 곱하기 20을 투입한다라면은 8,000의 실적이 나왔죠. 5 대비 20은 4배의 인풋을 했는데 결과는 64배의 아웃풋, 64배의 실적이 나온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항상 강조하는 노동과 영업의 차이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노동은 한 사람이 10사람의 몫을 할 수가 없지만 영업은 한 사람이 100사람의 몫도 할 수 있는 거예요. 영업의 세계에서는 딱 두 종류의 사람만 있어요. 이 일점 집중의 원리를 알고 실천하는 사람과 이 일점 집중의 원리를 모르고 실천하지 못하는 사람이에요. 이 원리를 알고 실천하면 성공은 기적이 아니라 일상이 되는 겁니다. 하석태의 세일즈 아카데미 2기생을 모집을 합니다. 개강은 3월 15일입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링크 주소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